여러분은 60대라는 나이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떠올리는 60대의 모습은 이럴 겁니다. 조용히 뒤에서 지켜보는 어른, 욕심을 내려놓고 천천히 쉬어가는 시간, 그렇게 인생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기라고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60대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기억하던 그 60대가 아닙니다. 예전에는 60이 되면 조금씩 물러나야 할 나이처럼 여겨졌습니다. 앞에 나서기보다는 뒤에서 조용히, 욕심내기보다는 내려놓는 게 어른스러운 선택처럼 말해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60대의 하루를 보면 어딘가 맞지 않습니다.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것도 있고 하루가 그냥 흘러가면 괜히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지금 60대가 예전 기준으로 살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지금 60대가 꼭 해야 할 5가지 선택에 대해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60대가 가장 헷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60대는 참 애매한 세대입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은데 마음은 아직 현역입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라는 말이 입에 맴돌다가도 막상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살다 끝나는 건 아닌데라는 생각이 듭니다. 늙었다고 하기엔 아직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고 젊다고 하기엔 책임과 경험이 너무 많습니다. 이 모순 속에서 많은 60대들은 자신의 위치를 찾지 못한 채 흔들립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연합니다. 일을 하자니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쉬자니 시간이 너무 아깝게 느껴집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건강 이야기뿐이고 자식들에게 연락하면 괜히 부담을 주는 것 같아 망설여집니다. 이런 고민은 비단 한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60대 전체가 겪고 있는 시대적 혼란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대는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조건 속에서 나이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균 수명은 길어졌고 건강 상태는 좋아졌으며 사회적 활동 기회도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그에 맞는 새로운 삶의 방식은 아직 정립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60대는 문제가 있는 세대가 아닙니다. 방향을 다시 잡아야 하는 전환기에 서 있는 세대입니다. 이 전환을 어떻게 맞이하느냐가 앞으로의 10년, 20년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왜 예전 방식이 더 이상 맞지 않는 걸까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예전 60대의 공식으로 지금의 삶을 설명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예전 공식은 간단했습니다. 이제 쉬자, 이제 줄이자, 이제 내려놓자. 그렇게 천천히 조용히 살아가면 되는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루는 점점 길어지고 몸은 더 빨리 굳고 마음은 점점 가라앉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60대의 몸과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게 멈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활동하지 않으면 더 빨리 노화됩니다. 관계를 줄이면 외로움이 찾아오고 배움을 멈추면 세상과 단절됩니다. 그래서 지금 60대에게 필요한 건 무조건적인 휴식이 아닙니다. 삶을 지탱해줄 새로운 구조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낼 방법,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힘. 이것들이 없으면 아무리 건강해도 삶은 무너집니다. 예전처럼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지금 60대에게는 의도가 필요합니다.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실천할 작은 습관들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지금 60대가 꼭 해야 할 5가지는 무엇일까요? 거창한 계획이나 큰 변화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5가지만은 꼭 기억하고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첫 번째는 노인이라는 자기 호칭부터 내려놓는 것입니다. 많은 변화는 말에서 시작됩니다. 이 나이에 뭘 해, 이제 늙었지, 뭐라는 말들은 겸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스스로를 멈추게 하는 주문입니다. 이 말을 반복하는 순간 새로운 시도는 멈추고 가능성은 닫힙니다. 지금 60대에게 필요한 말은 다릅니다. 지금이라서 가능한 것, 아직 괜찮은 상태라는 말입니다. 이 한마디가 선택을 바꾸고 선택이 하루를 바꿉니다. 스스로를 어떻게 부르느냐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대신 하루에 이 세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는지, 사람과 한 번이라도 연결됐는지, 오늘 하루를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지.
이 세 가지가 있으면 하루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산책을 나가도 좋고, 전화 한 통을 해도 좋고, 책 한 페이지를 읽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가 그냥 지나가지 않았다는 확신입니다. 그 확신이 쌓이면 일주일이 단단해지고 한 달이 의미 있어집니다. 세 번째는 건강을 검사가 아니라 생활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요즘 60대는 검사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걸 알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자는지, 얼마나 자주 움직이는지, 집안에서 넘어질 위험은 없는지. 건강은 병원에서만 관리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생활에서 만들어집니다. 건강은 이벤트가 아니라 반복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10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화려한 건강식품보다 규칙적인 생활이 더 강력합니다. 네 번째는 관계를 줄이는 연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아는 사람이 많다고 삶이 단단해지지 않습니다. 만나고 나서 피곤한 사람보다 만나고 나서 마음이 가벼운 사람이 중요합니다. 요즘 60대가 관계를 줄이는 이유는 외로워서가 아니라 감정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에너지는 한정되고 회복 시간은 길어집니다. 그래서 관계도 선택의 문제가 됩니다. 의무감으로 만나는 사람, 자꾸 기운을 빼앗는 사람들과는 조금씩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대신 진심으로 편한 사람 함께 있으면 웃음이 나오는 사람과 더 자주 만나세요. 관계의 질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다섯 번째는 배움의 목적을 성공이 아니라 유지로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 배우는 건 남들보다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 혼자서도 불편하지 않게 살기 위해 배우는 겁니다. 스마트폰 사용법, 생활 금융 지식, 건강정보 찾는 방법. 이런 배움이 머리를 살아있게 만들고 삶의 주도권을 지켜줍니다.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 삶의 만족도가 달라집니다. 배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뇌를 자극하고 자존감을 높이며 세상과 연결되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60대에게 배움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60대가 되면 이미 인생의 큰 그림이 다 정해졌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지금 60대는 인생을 마무리하는 나이가 아닙니다. 다시 설계할 수 있는 마지막으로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한다는 의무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자식은 독립했고 부모님도 이제 많이 연세가 드셨거나 돌아가셨습니다. 직장에서의 책임도 많이 덜어졌고 사회적 역할도 예전만큼 강요받지 않습니다. 이제 비로소 자신을 위한 시간이 생긴 겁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앞으로의 20년을 결정합니다. 그냥 흘려보내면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고 어느새 건강도 잃고 관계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의도를 가지고 설계하면 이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자유롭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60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예전처럼 성과를 내야 하는 시작이 아니라 나답게 살아가는 시작입니다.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5가지 중 단 하나만 달라져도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스스로를 부르는 말을 바꿔보세요. 하루에 딱 한 가지만이라도 의도적으로 해보세요. 건강을 검사가 아니라 생활로 관리해보세요. 관계를 줄이고 배움을 시작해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1년 후에 여러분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 겁니다. 지금 60대는 늦은 세대가 아니라 기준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세대입니다. 오늘 하루를 조금 더 의식하고 내일을 조금 더 선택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아직 충분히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직 배울 수 있고 변할 수 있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어떻게 사느냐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5가지 중 무엇부터 바꾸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